때는 지금 스포츠 모드로 해가지고요. 제가 한번 달려볼게요. 요거는 연비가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난 시간에는 제가 가성비가 정말 안 좋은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이 제네시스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드렸고요. 이제 샀으니까는 어떻게든 뭐 잘 타고 다녀야겠죠. 그리고 제일 마음에 안 들었던 부분이 이 연비 관련이라고 제가 이야기 드렸잖아요. 정말 연비가 안 나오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제가 이 연비 잘 나오는 법에 대해 가지고 한번 이야기 드려 볼게요. 자, 일단은 뭐 한 5km 정도를 달릴 거거든요. 지금 리셋을 해 가지고 시동 켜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한 5km 정도 가서 얼만큼 연비가 나왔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마 뭐 이 많은 분들이 실유저 분들이 이렇게 뭐 제네시스 차량에 대해 가지고 GV70에 대해 가지고 올려놓은 거 보니까는 저도 그걸 보고 야, 진짜 이 차량은 제가 이전 차량에서도 연비 때문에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연비가 많이 나오는 차량 하이브리드 사자 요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제가 이 길은 늘 가던 길이에요. 그래서 지금 똑같이 갔다가 똑같이 와볼게요. 연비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0.3km 정도 달렸는데 연비가 3.4입니다. 물론 출발하고 나서 얼마 안 돼서 뭐 그렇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이게 정말 좀 막히면은 3km, 4km 나와요. <laughs> 야, 진짜 하이브리드 차량이 제네시스 GV70이 나온다고 하면 정말 많이 팔릴 거다라는 그런 생각은 들어요. 외관에서도 좀 디자인이 완성도가 좀 높고요. 그리고 내부의 인테리어도 상당히 이제 완성도가 높거든요. 그래서 여러 차량을 타보시면은 뭐 요 정도 한 차량들을 타보시면은 아마 여성분들은 아마 전부 다 GV70을 뭐 선택하지 않을까라는 뭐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인테리어 부분들은 정말 잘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모드가 차량의 이 주행 모드가 세 가지가 있거든요.
현재는 지금 밑에 보시면은 에코라고 써놨잖아요. 이 에코 모드로 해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약 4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이 차량은 에코 모드가 있고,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에코 모드, 컴포트 모드, 그 다음에 스포츠 모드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일단 제가 에코 모드로 해가지고 한 5km 정도를 픽업하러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연비 운전을 한다는 거는 살 급출발 급정거를 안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급출발 급정거를 안 하고 살살 몰아볼게요. 급출발 급정거를 또 안 하기 위해 가지고 좀 마지막 차선으로 좀 달리고 있습니다. 정말 살살 모는 거예요. 앞에 저 차량 보시듯이 저 이만큼 뛰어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 길이 많이 안 막혀가지고 연비는 조금 나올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이런 내리막길에서는 이 발을 떼가지고 악셀 발을 떼가지고 <laughs> 이렇게 가면은 이게 에코 모드에서는 이게 기어를 빼고 그러니까 중립 주행이라고 하잖아요. 그 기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탄력이 붙으면은 이게 엑셀 뗐을 때 중립 주행으로 해서 기어를 중립 나면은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RPM이 낮아지잖아요. 그걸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예전에 저도 그걸 한다고 연비를 좀 아껴 볼 거라고 예전에 그런 거를 좀 썼었거든요. 지금 현재 2.3km 달렸는데 7.9km 나왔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정말 그 악셀에 발만 살짝 올리고 지금 가고 있어요. 나중에 오면서 제가 연비가 더 좋아지는 거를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제네시스 GV70은 밤에 보면 더 이쁩니다. 이 ambient light를 야, 정말 잘 만들어 놨다라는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여기 간접 조명으로 해서 들어가는 건데, 이 밑에는 이제 크롬인가요, 이게? 크롬 도금으로 된 뭐 요런 이제 뭐 금속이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요 위쪽으로 해가지고 이 라이트가 있는 거예요. 라이트가 요 위쪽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비치는 거거든요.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실제로 화면보다도 실제로 보면은 엄청 이쁩니다. 그리고 색깔도 바꿀 수가 있고요. Ambient light 분홍색으로 바꿔줘. 분홍색으로 바꿔달라 했더니 이상한 색으로 바꾸네. Ambient light 파란색으로 바꿔줘. 카메라상으로는 또 잘 안 보일 건데 아무튼 뭐 실제로 보면은 되게 이쁘게 잘 해놨어요. 자, 보시면은 계속 연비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저 빨간불이 켜졌다, 그러니까 신호등이 빨간불 켜졌다고 하면은 제가 엑셀에서 발을 떼고 조용히 갈 겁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RPM이 거의 1000입니다. 1000 RPM이고 속도는 60 정도. 정말 연비 운전하죠. 자, 애를 픽업하는 곳까지 왔고요. 자, 일단 보시면 4.6km를 달렸고, 그리고 연비는 8.5를 기록했습니다. 좀 애를 기다리다가 8.5, 8.4 요 정도, 8.4를 기록했네요. 금방 보니까 8.4를 기록했습니다. 4.6km에 8.4 요걸 기록하고요. 나중에 출발할 때 다시 한번 켜볼게요. 자, 집에 이제 갈 거고요. 갈 때는 지금 스포츠 모드로 해가지고요. 제가 한번 달려볼게요. 요거는 연비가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기름이 많이 든다고 하는 스포츠 모드거든요. 스포츠 모드로 집에 돌아가는 길은 스포츠 모드로 해서 한번 가볼게요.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4.6km를 달렸잖아요. 제가 에코 모드로. 거의 RPM도 보면은 에코 모드일 때 1000 이상, 1000 비슷하게 이렇게 갔는데, 이 스포츠 모드는 거의 이제 1000에서 2000, 2000 넘게 이렇게 RPM을 쓰거든요. 자, 4.4km 정도를 달렸거든요. 근데 지금 연비 보시면은 10km 나왔어요. <laughs> 이 에코 모드를 모드나 아니면은 이 뭐냐, 에코 모드가 기름을 덜 쓰는 모드잖아요. 그리고 스포츠 모드는 기름을 많이 쓰는 모드잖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비슷한 거리를 달렸는데 거의 에코 모드보다도 스포츠 모드가 더 이제 연비가 더 많이 나오는 거죠. 저도 처음에는 이걸 갖다 몰라가지고 에코 모드만 이렇게 살살살 탔거든요. 그런데 이게 타다 보니까는 이게 이상한데? 라고 생각되는 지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봤더니 이게 타는 요령이 있더라고요. 타는 요령이 뭐냐고 하면은, 이 차는 탄력이 붙으면은 굉장히 잘 가는 차더라고요. 그게 뭔 말이냐고 하면은 그러니까 같은 거리를 엑셀을 살짝 밟아 가지고 가면은 차량 자체도 무겁고 그렇기 때문에 RPM은 낮더라도 기름이 더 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이 탄력을 붙이려고 처음에 딱 출발할 때 가속을 해가지고 가속을 어느 정도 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이제 발만 이렇게 딱 올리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 차량의 무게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뭐랄까, 이 가속이 붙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연료가 더 안 들더라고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네시스는 터보 차량인데 제 상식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이 차량은 그냥 초반에 가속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속도를 올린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이 엑셀에다가 발만 얹어 놓고 이렇게 탄력 주행을 하는 게 오히려 더 연비에 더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왜 이렇게 연비가 안 나오지, 이 차량이 원래 뭐 연비가 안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그렇게만 사용했었는데, 나중에 우연히 이제 이렇게 타고 난 다음부터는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초반에 이렇게 가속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속도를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연비 주행을 하는 거죠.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탄력 주행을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타야 되는 차량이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차량을 연비 때문에 불만이 많았었는데 우연히 발견해 가지고, 아, 이 차는 이렇게 타야 되는구나 라고 해서 오히려 연비를 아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탄력 주행에 대해 가지고 한번 좀 이야기 드렸습니다. 혹시 뭐 이 제네시스 GV70 차량 타고 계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몇 번 해보니까는 이게 이건 이렇게 타야 되네? <laughs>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자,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